이미지 원본 보기, 티비 리포트는 김수정 기자, 제칠십일 회 칸국제영화제 경쟁부문 진출작 버닝 이창동 감독 측이 불법 영상 파일 유포에 공식 입장을 밝혔다. 버닝은 지난 팔 일 브이오디 부가 서비스를 시작한 이후 불법 다운로드 및 에스엔에스를 통해 불법 파일이 유통되고 있다. 이에 대해 버닝 측은 모든 스태프와 배우들의 공을 수포로 돌리는 행위일 뿐만 아니라 영화 산업에 종사하는 많은 이들의 권리를 짓밟는 행위라고 비판했다. 이어 버닝 제작사 파인하우스 필름은 해당 게시물은 물론 온라인상의 불법 다운로드 루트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저작권 침해 및 피해액에 대해 경찰서 사이버 수사대의 사건 수사를 의뢰, 조치를 취해 법적 책임을 요구할 것이라고 전했다. 김수정 기자 에스더블유에이엔디아이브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는 김재창 기자 에프알이디디아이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재생 버튼 따끈따끈한 연예 한 이슈를 보고 싶다면 티비 리포트 페이스북 재생 버튼 스타 독점 셀카 가득 티비 리포트 인스타그램.